야, 이거 오늘 잘못 걸린 건 아니겠지?
짭구야 3일 쉬고 왔는데 더 쉬고 오지 그러냐.
뭐 씨발 뭐 한 이틀 쉬면은 뭐 애들이 다 미쳐 날뛰어요 무슨.
짭구 500에서 1,000은 계좌라 미음질.
야, 이거 숏으로 가야 되나? 절반만 들어갈게요. 인정? 일단 절반만.
포지션 생각하고 왔다며.
자, 일단은 제가 오늘 올인 갈게요. 여기서 그냥 올인 까겠습니다.
오늘 패턴 잘 3등 하방으로 추세 깼다가 롱으로
오늘 내가 봤을 때 일단 새벽에 큰 하락이나 큰 상승 없을 것 같아. 어차피 여기 내가 봤을 때 지금 박스권 같거든요, 이번 주말.
오케이, 롱으로 가야겠다.
예? 아니 진짜 오늘 좀 분석하고 들어온 거라 형님들, 오늘 제 반대로 갔다 또 낭패 보시지 마시고.
고맙다. 너 덕에만 편히 잔다.
짭반꿀 잘 먹겠습니다. 짭반꿀 파이팅.
짭구 털고 내려가겠네 또 키읔키읔.
숏이 맞는 것 같은데? 난 지금이라도 그냥 시장가 솔직히 다 끄고 싶은데.
짭구야 짭복하자.
잡구야 숏 잡아줘서 고맙다. 키읔키읔키읔.
아 잠깐만요. 야, 이거 오늘 잘못 걸린 건 아니겠지? 아, 이렇게 계속 횡보하다가 갑자기 이딴 빔이 왜 쳐나와?
시부레 이건 존나 과학이다.
야 씨부레 갑자기 야 계속 계속 횡보하다가 갑자기 이딴 빔이 왜 쳐나오냐?
겉과 롱사라니까.
그치. 자, 오히려 좋아요.
CCTV 지린다.
추매돼가지고 오히려 좀 다 먹어요.
어제는 호두 오늘은 짭구 전설들의 숨막히는 퍼포먼스.
자, 잠깐만요. 지금 거의 본전에 다시 왔어요.
어차피 49K 못 들어.
자, 형님들, 제가 말했죠. 오늘 저 지금 미쳤습니다. 오늘 지금 컨디션 좋아요.
근데 이쯤 되면 짭구 수급이.
차트 분석 완료. 차트 분석 제대로. 일단 좀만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쉿. 아, 타점 너무 조르는데? 아, 여기 47K까지만 좀 빠져주면 나쁘지 않은데.
아까 짭반꿀 고맙다고 외치던 롱들 어디로 갔냐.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이번은 맞는다 했제?
<laughs> 이 롱충이 새끼들아. 아유 씨발 얼마나 또 발라먹겠다고 롱으로. 추세가 하락인데 언제까지 롱만 보냐, 어? 아직도 마진에 대해서 몰라요. 어? 아 설마. 잠깐만요. 어?
잠시 후.
야, 이거 숏이 맞다. 야, 오늘 진짜 빅쇼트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아 잠깐만요. 이거 시드 일단 600원 됐을 것 같은데 일단 시드 600 돌파.
한평생이 지난 후.
짭구님 죄송한데 진짜 월남쌈 족같이 못 먹네요.
아니 한쪽을 피면 한쪽이 존나 쭈그라들어.
짭구야 너 왜 이렇게 귀엽냐?
그럴 거면 그냥 비벼 먹어라. 힘들게 왜 그러고 있냐.
짭구야 빅쇼트 뜬다며. 키읔 내 말이 맞지. 아까는 개나 소나 따겠지? 지금 알트 보고 롱충이들 돈 복사 중임 말 좀 듣자.
야 잠깐만요.
가져와 롱충들이여 일어서라.
좋아, 여기서 이제 하방 다시 꽂자. 자, 쌍하는 차트 나왔죠?
지금 물 타야 돼 지금.
다행이다. 휴.
좀 식히고 돌아올게요.
야, 씨발, 빅쇼트다. 이거 전쟁 시작이다.
그래도 뜨끈뜨끈한 시드 좀 들고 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자, 형님들, 전쟁 시작이에요. 씨부레. 야, 끝났어.
요즘 매매가 너무 힘드네요.
빅쇼트다. 말아 올려주면 안 돼요. 이거 막아야 돼. 좋아. 눌림목 좋아요. 좋아. 반등인 척하는 구라 양봉.
제목으로 어그로 한 거야.
이런 거에 안 낚이지. 구라 양봉인 거 딱 뻔히 보이죠? 자, 구라 양봉이 안 속아.
짭반꿀. 짭반꿀 신나는 노래.
아까 50만원대 익절하라니까 절대 안 하더니 키우키우키우키우 익절은 안하고 손절은 개잘해 키우키우키우키우.
와, 이 새끼 운세를 내가 지금 봤네.
여러분들 이제 곧 짭구의 끌어치기 쇼가 시작되오니 다들 자리에 착석.
씨부레. 와, 내가 운세를 지금 봤어. 야, 여기 깨지면 그냥 나가자.
잼민이 무시 발언? 이거 논란되겠는데.
여기 깨지면 나갈게요.